안녕하세요. 쇼다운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너먼트 hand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100, 200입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fold했고 middle 포지션에서 에이스 킹을 가진 히어로가 500으로 open raise를 했습니다. 컷오프와 버튼이 call하고 small blind와 big blind는 fold했습니다. Pot은 1800이 됐고 flop은 잭 8, 10으로 나왔습니다. 히어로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서는 체크가 best play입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Preflop에서 raise를 한 히어로가 보드를 미스한 상황인데요. Preflop에서 raise를 한 다음에 flop에서 combat을 할지 말지 결정해야 할 때에는 몇 가지 사실을 고려해야 됩니다. 우선 이후의 street에서 hand가 발전할 가능성과 showdown value가 충분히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에이스 킹을 갖고 있는 히어로의 hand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이트를 완성시키기 위한 퀸과 top pair를 위한 에이스 또는 킹이 나오면 됩니다. 퀸은 4장, 에이스와 킹은 각각 3장씩 있으므로 히어로의 hand가 발전하기 위한 outs는 총 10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드에 클럽 flush draw가 있기 때문에 클럽 퀸은 제외시키는 편이 낫습니다. 클럽 퀸이 나올 경우 마음 편하게 pot에 칩을 넣기가 힘들 것 같기 때문입니다. 종합적으로 flop에서 히어로는 강한 hand나 강한 draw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강한 hand나 draw를 갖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combat을 통해 아무 저항 없이 pot을 가져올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Pot에 참여 중인 플레이어의 숫자, 보드 텍스처, 포지션 등이 bluff의 성공에 미치는 요소입니다. 현재 히어로는 아웃 포지션에서 2명의 플레이어를 상대하고 있고 보드도 아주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bluff로 bet을 하는 플레이는 수익이 나지 않는 플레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heads-up 상황이라면 높은 빈도로 bet을 하는 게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2명의 플레이어를 상대 중이기 때문에 좋은 hand나 좋은 draw 또는 bluff로 bet을 해도 수익이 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 spot에서는 combat을 하면 안되고 standard한 bet이 나오면은 fold할 계획으로 그냥 체크하는 것이 best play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시거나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